안녕하세요. 민혁이와 놀자입니다. 민혁이 웃긴 이야기 이 탄.
옛날에 돼지 삼형제가 살았습니다.
지난번에 했는데.
뭐가? 돼지 사람지가 곰을 잡으러 갔습니다. 도롱뇽이랑 같이. 근데 돼지 삼형제는 도롱뇽을 키우려고 잡아, 잡으려고 갔습니다. 하지만 도롱뇽이 어디 있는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찾아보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다 어리석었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뒤, 한 시간 뒤에서 누가 도롱뇽이 찾아왔는데 도롱뇽이 돼지 머리에다가 커다란 혹을 천 개나 놨습니다.
끝?
아니, 그래서 곰이 있었습니다. 곰이 엄청나게 화가 나가지고 돼지를 지구 끝까지 뻥 차버렸습니다. 첫째 돼지였습니다. 둘째 돼지는 도망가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곰이 발로 빵 차서 미국으로 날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감옥을 갔잡습니다.
미국.
띠로리 따리로리. 그래서 셋째 돼지는 도망치려고 했는데 계속 계속 잡힐랑 말랑 했어요.
언제 끝나? <laughs> 너무 긴데.
그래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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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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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은 이상하게 됐대요. 왜 나는 어여쁜 공주. <laughs> 나는야 나는야 나는 공주라네. 곰이 말했습니다. 근데 도롱뇽이 땀 삐질. 이상한 곰인데.
했습니다. 끝.
끝! 땅.